어른들은 숫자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사랑스러운 아들이나 딸이 이성의 친구를 만나고 오면은 그 아이 키는 얼마나 되냐? 그 아이 몸무게는 대략 어떻게 되겠느냐? 또 그 아버지의 수입은 얼마나 되느냐 하는 이러한 것들을 주로 묻습니다. 좀 우아하고 아름답게 멋지게 그 아이는 어떤 목소리를 가졌니? 어떤 놀이를 그 아이는 좋아하냐? 나비를 수집하는 아이니? 하는 그러한 말을 충분히 물을 수도 있으련만 어른들은 그저 숫자에 관한 것을 묻는다는 것이죠. 숫자를 아는 것만으로 그 아이에 대해 완전히 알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밋빛 벽돌로 집이 되어 있고 창에는 제라늄 꽃이 있고 지붕에는 비둘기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자녀들의 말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10만 프랑 정도는 되어 보이는 집입디다 하는 그 소리를 듣고는 와, 집이 참 좋겠다 이렇게 감탄을 한다는 것입니다. 생텍쥐페리가 쓴 어린 왕자의 한 구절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턴가 숫자로 사물을 보는 그러한 어른이 되어 버렸다는 것이죠. 그 숫자는 물질적 가치 척도가 되어 우리의 판단력을 좌우할 뿐 아니라 숫자의 크기를 쫓아가기에 여념이 없는 그러한 인간들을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죠. 심지어 그 사람이 가진 재물이 얼마나 되느냐를 가지고서 인간의 가치를 정합니다. 이런 풍토가 이루어진 것이 바로 오늘의 이 세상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보시면은 어떤 젊은 공무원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는 진실한 구도자가 되기를 바랐지만은 일찍이 숫자에 길들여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자에게 예수님은 십계명을 네가 지켰느냐라고 묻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서 빼앗지 말라, 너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이러한 말씀을 지켰느냐라고 물으니까, 네, 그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그를 사랑하사 한마디를 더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네가 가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그랬어요. 그것 한 가지가 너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은 고로 슬픈 기색을 띠며 근심하며 주님을 떠나갔더라 그랬어요. 한마디로 그는 재물을 포기하지 못하고 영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떠나버린 것이죠. 예수님은 산상보훈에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이 재물은 하나님과 맞서는 자리에 있는 그러한 이분법의 대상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아주 필요로 하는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잠깐 맡겨주신 것이죠. 고로 그것에 지나치게 탐닉하면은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을 소유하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다 하는 것이죠.
성도들은요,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늘의 보화를 얻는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 서로 옆 사람에게 하늘의 보화를 얻는 길로 가십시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십시다. 할렐루야. 하늘의 보화를 얻는 길로 가야 하는 거예요. 이 부자 청년 공무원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어려서부터 잘 지켰다 그랬어요. 그로 인해서 지금 넉넉한 물질을 가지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을 마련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이 하늘의 보화를 얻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너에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나누어 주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곧 영생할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13세기에 살았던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는 아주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가 젊은 날에 전쟁터에 가서 전쟁을 하다가 포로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많은 돈을 들여서 포로에서 빼내왔습니다. 그 정도로 부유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런 그가 로마의 순례길을 걷다가 한 걸인의 참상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아, 내가 걸인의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저들과 함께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돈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마태복음 16장 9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이 프란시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낡은 옷 한 벌을 제외한 모든 것을 버렸다고 그랬어요. 그 후 작은 형제를 이루고 가난을 본질적 행로로 삼고 하늘의 보화를 쌓아갔습니다. 참 결단하기 어려운 삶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과연 이 성 프란시스와 같은 삶을 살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천에 한 명이 있을까요? 만에 한 명이 있을까요? 10만 명, 100만 명 중에 한 명이 있을까요? 여러분, 눈을 씻고 주변을 한번 바라봐 보세요. 정말로 성 프란시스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 전부 다 자기만 부자 되려고, 자기만 잘 살려고 합니다. 이럴 때 우리 성도들만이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자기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이웃들을 위하여 쓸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있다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워질까요? 재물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쓰는 크리스찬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변화가 없다면 일생은 그야말로 형식적인 삶을 살다가 세상을 떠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인데도 세상의 빛과 소금처럼 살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들이 되고 마는 것이죠. 하나님께 칭찬받지 못하는 죽은 인생이 되는 거죠. 정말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뜻대로 살기가 참 어렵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는 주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성도다운 삶을 포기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어려운 일도 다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젊은 부자 청년이 당신 곁을 떠나가자 제자들에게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 심히 어려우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랬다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여러분, 한번 이 시간에 잠시 생각을 해 보십시다. 낙타가 바늘귀 구멍을 통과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예? 실 끼워봐서 아시죠? 조그만 바늘귀 구멍에는 조그만 가늘은 실을 끼워야죠. 굵은 실을 끼우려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무리 끼워보려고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실이 막 갈라져요, 나중에는. 저도 많이 해봤어요, 어렸을 때. 어떻게든지 한번 끼워보려고 막 갈라지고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 낙타가 얼마나 큽니까? 이 낙타가 바늘귀 구멍으로 어떻게 들어가요? 그런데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그보다 더 어렵대요. 여러분, 그래도 부자가 되려고 애를 쓰십니까? 제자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했습니다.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러자 예수님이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라고 확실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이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부자들이 성경 말씀 중에서 가장 싫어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주님의 제자들도 부자가 아니지만 이 말씀을 듣고 충격받아 구원받기가 이토록 어려운 것인가 라고 토로하였어요. 이토록 어려운 일을 하나님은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낙타를 바늘귀로 통과시켜 주신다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에요. 재물에 집착하지 않고 그것을 구원을 위해 사용을 하면 하늘의 보화를 그분이 주시겠다는 약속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나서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으니 구원을 확실히 얻었음을 보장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린 사람은 비록 박해를 받을지라도 영생을 받는다고 확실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선을 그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100배나 받을 것이요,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보세요. 예수님이 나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위해 7가지, 집, 형제, 자매, 어머니, 아버지, 자식, 전토, 이것들을 버리면 100배나 이것들을 받게 되는 그러한 축복의 삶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말한 이 7가지 어느 하나 귀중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다 소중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입니다. 귀한 사람들입니다. 이 귀한 것들을 주님을 위해 버려야 버리는 그것에 100배의 축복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 믿고 살아가고 있다고 너무나 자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상급받는 복된 성도가 되려면은 여러분이 귀히 여기는 재물과 또 그 어떤 것까지라도 주님을 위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큰 상급을 하나님께 받게 됩니다. 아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리라. 그랬어요. 언제 신앙의 전쟁에서 역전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하는 귀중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순서가 뒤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이는 곧 심각하게 말씀드린다면 천국에 들어갈 줄만 알았던 성도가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천국에 못 들어갈 것 같은 성도가 천국에 들어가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참으로 심각한 말씀입니다. 의미심장합니다. 그냥 여러분 흘려듣지 마세요. 내가 목사니까, 내가 장로니까, 내가 권사니까, 내가 안수집사고, 내가 집사니까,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아 일했으니까 천국은 무조건 가겠지. 오늘 우리 한재일 집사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지옥 갈 자 있을까 두렵다 하는 그러한 기도 내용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교회만 다닌다고 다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똑바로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을 위해 충성스럽게 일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하는 신앙인이 바로 하나님께 상급을 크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충성된 종이야, 네가 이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심는 대로 나고 자라서 거둡니다. 세상은 공짜가 없다고 그랬죠. 마태복음 24장 45절로 51절 말씀을 보시면 지혜로운 종은 주인이 올 때까지 자신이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해야 한다 그랬어요. 거기에서 그 내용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한 악하고 게으른 종이 주인이 재산을 맡겨놓고 멀리 떠났는데 다른 종들을 때리고 일을 하지 않고 나쁜 짓을 했어요. 주인이 돌아왔어요. 그는 책망받고 심한 그러한 화를 당하는 하나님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나무랄 곳 없어 보였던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은 탓에 충격을 받고 주님 곁을 떠났습니다. 그것은 곧 영생을 받지 못하는 것이었어요. 원하옵기는 우리 모두 예수님을 위해 영생의 길을 위하여 재물을 올바르게 쓰고 하나님께 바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성신학자 리처드 포스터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권을 깨달음으로써 우리는 소유물과 욕망의 영으로부터 자유를 얻을 수 있다. 그랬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잠시 동안 우리가 맡아서 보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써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 미련 없이 내놓아야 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받으소서. 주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쓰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잘 보관하고 있었으니 주님께서 지금 쓰시고자 하실 때 써주시옵소서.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여 재물도 내어놓고 어려운 선교사들을 위하여 또한 선교비도 보내드리고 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이죠. 저는 지난 주간에 한 후배 목사님으로부터 부탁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아는 성도님 한 분 중에 사업을 하다가 타격을 받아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양말을 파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양말을 좀 사주시면 어떨까요? 저는 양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 자신이 양말을 제 것을 한번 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전부 다 교인들이 선물로 주고 어디 가면 누가 선물 주고 이렇게 해서 그냥 신다시피 했어요. 모르겠어요. 아내가 샀는가 어쩌는가. 때로는 사기도 했겠죠. 어찌됐든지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양말을 산 적이 없어요. 양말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어려운 성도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러한 부탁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 노매성 권사님에게 10만 원을 선교비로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보냈습니다. 잘했어요? 못했어요? 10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이라도 보낼 수 있으면 좋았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려운 성도가 어려운 이웃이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 때는 도와줄 수 있어야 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이 많습니다. 건강한 육신을 가졌고요. 좋은 집이 있고요. 또한 든든한 가족도 있고요. 좋은 교회도 있고요. 또한 좋은 시에서 삽니다. 똑같은 시에서 살아도 가난한 시에서 사는 사람들은 재난지원금이 우리보다 훨씬 적더라고요. 여러분 얼마씩 받았습니까? 재난지원금. 한 사람당 25만 원씩 받았어요. 근데 시골 그런 데는요 10만 원, 7만 원 그렇게 받더라고요. 안양시에서 사는 것도 감사해요. 할렐루야. 바라옵기는 주님이 주신 생명, 주님이 주신 재산, 주님이 주신 능력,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어려운 자들을 위하여 쓰라고 하실 때 아낌없이 잘 쓰셔서 여러분의 영혼이 건강해지고 여러분이 천국 갈 때에 상급받는 그런 축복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는 그러한 즐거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 세상이 살아가기가 힘든 이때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어버리고 사업처를 접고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을까 걱정도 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심히 고민하고 번뇌에 빠진 우리의 이웃들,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때를 위하여 우리에게 쌓아놓은 재물을 쓰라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 혹 있으시면 우리들이 아낌없이 저들을 위해 쓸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만 잘 살려고 저축만 하는 자들이 되지 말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내 주머니에 있는 것을 쓸 수 있는 멋쟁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우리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 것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셨으니 달라고 하실 때에 미련 없이 드리는 우리가 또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